진주는 보석 중에서도 아주 우아함의 대명사인 그런 보석입니다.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진주의 형성 과정은 결단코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이 조개가 입수관을 통해서 바닷물을 빨아들여서 물속에 있는 유기물들을 섭취하고 나머지는 배출을 하는데, 그 배출 과정에서 미처 뱉어내지 못한 불순물들, 이물질, 모래나 또 작은 미생물들, 유충들이 그 조개 속에 남아서 조개 표면에 침투하고 세포를 자극하게 되면 아프니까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주위로 미끌미끌하고 맑은 체액이 계속해서 분비가 됩니다. 그것을 진주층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 진주층은 탄산 칼슘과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고, 그것이 굳으면 콘크리트보다 더 단단하고 대신 가볍다고 해요. 그래서 인공뼈 같은 걸로 연구를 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 진주층은 한 번 쌓일 때마다 1마이크로미터 두께로 쌓입니다. 0.001mm 정도 되는데요. 천연 진주가 상품 가치로 인정을 받으려면 수없이 많은 이 진주층들이 쌓이고 쌓이고 또 쌓이고 또 쌓여야만 합니다. 이 진주가 크고 귀할수록 더 많은 세월이 필요했겠죠. 그래서 진주를 만배로 확대한 사진을 보니까요, 마치 기와를 쌓아놓듯이 계속 층층층층이 쌓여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을 최소 2년에서 4년 그렇게 겪어야만 진주가 만들어지는데, 그렇게 만들어진 진주 중에서도 천연 진주 중에서도 상품 가치가 있는 것은 10,000개 중에 1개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진주가 굉장히 가치 있는 보석이죠. 제가 이 말씀 드리니까 갑자기 진주가 아마 사고 싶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집에 있는 진주가 달리 보이죠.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진주는 조개의 눈물이라고 말들 하잖아요. 아픔과 고통을 끊임없이 감싸고 감싸서 모래, 유충 같은 그러한 자기에게 고통만 주는 존재를 오히려 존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 보석으로 만들어 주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듯 거룩하고 순결하신 우리 주님께서 정말 모래 같고 티끌 같고 아무것도 없는 보잘것없는 죄인들을 택하셔서 당신의 거룩한 가슴에 우리들을 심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잘난 게 있어요? 그냥 가시투성이죠. 그렇게 우리를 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 마음이 아프시고 찔리시고 결국 피 흘리시고 결국 그를 통해서 죽기까지 고통을 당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 아들을 지켜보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가슴 찢기는 아픔 속에서 아마 눈물을 흘리고 또 흘리셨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와 하나님의 눈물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너무나도 존귀하고 놀라운 존재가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우리에게 벌어진 것입니다. 그것을 구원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더럽혀진 상태에서 그냥 구원받은 게 아니라 주님의 피로 우리의 더러운 죄를 도말하시고 도말하시고 씻으시고 또 씻으시고 감싸시고 또 감싸셔서 우리를 거룩한 존재로 바꾸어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곧 우리의 거룩입니다. 구원과 거룩은 우리가 어떠한 노력을 통해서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행위로 인해서 얻는 것이 아니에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과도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세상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건짐받아 예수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위치가 바뀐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 안에 우리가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덩달아 거룩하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가 변화됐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거룩한 자녀들입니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앞으로 거룩해져서 구원을 얻어내고 구원을 이루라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고 이미 거룩한 자가 된 것입니다. 헌금 많이 해서 구원을 얻으라는 얘기도 아니고 전도 많이 해서 우리가 노력함으로 14만 4천 안에 들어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거는 이단들이 하는 얘기예요. 거짓이고 속임수예요. 오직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으로 우리가 거룩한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 성도들이, 거룩해진 성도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되었으니 삶에서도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고 명령하십니다. 레위기 14장 45절 말씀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이 거룩하니 우리가 또 거룩하게 되었고, 그러하니 우리의 모든 삶이 거룩하게 되는 것, 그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 육신이 너무 약해요. 너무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만큼 우리가 거룩하지 못해요. 자꾸 하나님의 사랑을 망각해요. 우리 하나님의 집을 자꾸 떠나가요. 범죄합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내 고집이 얼마나 쇠심줄 같은지 하나님도 못 꺾어요. 자꾸 신앙을 타협합니다. 거룩하지 못한 삶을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그랬거든요. 그 정도가 얼마나 심했는지 이 선지자들 통해서 계속해서 뉘우쳐 회개하라고 했는데 도대체 회개하지 않고 결국은 하나님께 심판받은 겁니다. 나라가 망해버렸어요. 성은 회파되고 성전도 파괴되었습니다. 백성들은 뿔뿔이 흩어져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에 흩어져 버렸습니다. 바벨론 강가에서 안식일만 되면 시온을 향해 함께 앉아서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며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70년이 지난 후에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다시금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돌아온 사람들은 이제 무에서부터 다시 모든 걸 시작합니다. 다시 거룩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성전을 짓고 성벽을 재건하는 작업을 최선을 다해 했습니다. 그리고 성벽 재건이 마쳤을 때 유다 민족이 다 한자리에 모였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그동안 했던 모든 잘못과 어리석음을 철저하게 철저하게 눈물 흘리며 회개하게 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아마 그때 이 찬양이 있었으면 그 찬양 많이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그러면서 고백하고 찬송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헌신했죠. 그랬던 그들이에요. 그런데 또 시간이 조금 흐르고 여유가 생기니까 또 다시 고질병이 돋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바벨론에 일을 보러 갔다가 돌아와 보니까 백성들이 거룩한 삶을 살기는커녕 마치 진흙 속에 뛰어들어 뛰놀던 개들처럼 온갖 더러운 죄에 다 빠져서 희희낙낙거리며 죄를 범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마음으로 회심했는데 회개되지 않은 거예요. 마음으로는 돌이켰는데 그들의 삶이 고쳐지지 않은 것입니다. 이게 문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그 모습이 안타깝게도 오늘 우리들의 모습과 흡사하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씁쓸한 마음이에요. 우리가 거룩한 존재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거룩한 삶은커녕 마치 보령 머드 축제에 보니까 사람들이 그 진흙 속에 들어가갖고 하얗게 이빨을 드러내고 막 오예 하면서 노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건 마냥 많은 사람들이 죄를 뒤집어 쓰고 정말 하얀 이를 드러내며 그렇게 웃고 있는 거예요. 죄를 뒤집어 쓰고 있는 거예요. 성도들이 말이죠. 그 모습을 보는 우리 주님의 마음이 어떻겠냐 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품에 안아 보혈로 우리를 씻으시고 정결케 하시고 자녀 삼으시고 거룩게 하셨거늘 거룩한 자녀들이 또다시 죄의 오물을 뒤집어 쓰고 있는 그 모습을 주님 보실 때 또다시 피눈물이 흐르실 것 아니겠습니까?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바로 그 하나님의 마음을 느낀 겁니다. 너무나도 비통했지만 좌절할 수가 없잖아요. 다시 시작해야 하잖아요. 다시 개혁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 개혁을 시작한 게 뭐냐면 백성들에게 말씀을 들려 읽혀주는 것입니다. 호세아서 4장 6절 말씀에 보니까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말씀이 없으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오늘 제가 13장 전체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4절에서 9절까지 읽었지만 전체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눕니다. 그 첫 번째 한 일이 바로 성경을 들려 읽히는 겁니다. 근데 이들이 말씀을 듣다 보니까 모압 사람과 암몬 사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올 수 없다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그러자마자 백성들이 곧장 섞인 무리들을 이스라엘 가운데서 분리해내기 시작합니다. 다 분리해버렸어요. 이렇게 잘해요. 하나님 말씀이 아니까, 하나님 말씀을 깨달으니까 이렇게 잘 순종해요. 그런데 말씀이 없어 못했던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그것이 우리의 죄와 같습니다. 죄는 영원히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죄를 분리하는 게 거룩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뭐예요? 죄는 하나님의 뜻과 합당하지 않은 말과 행동과 생각을 한마디로 죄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모르면 결국은 죄를 짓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죄 가운데 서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뜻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우리 안에 끊임없이 들려져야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작년에 260일 공동체 성경 읽기 해서 많은 성도들이 한번 같이 읽었죠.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계속해서 들리워지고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그쳐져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쉬었으니까 설 명절 이후에 우리가 다시 시작할 거예요. 그걸 또 해? 어떻게 했는데? 까마득한 분들 많으시죠? 그걸 어떻게 해?
작년 초에도 똑같은 마음 들었을 텐데요. 금방 끝났어요. 어떻게 가는지 모르게. 우리 구역장들이 수고했지만 금방 끝났어요. 그 마음은 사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아닙니다. 그 마음을 누가 주겠어요? 사단이 던져놓는 거예요. 그 던져놓는 거예요. 어떻게 그 마음을 제거하시고 결단하세요. 그래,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속에 하루에 30분씩이라도 떨어지게 하자. 그러면 벌써 금방 마음이 바뀌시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여러분 결단하세요. 다시 시작합시다. 말씀이 우리 마음에 떨어져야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느헤미야가 한 일이 뭐냐면 도비야란 사람을 내쫓아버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도비야는 암몬 사람이에요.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할 때에 가장 치열하게 방해한 원수 두 사람 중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을 업신여기고요, 성벽을 짓는 현장에 와서 에이구 그 성벽에 여우가 올라가도 다 무너지겠다고 비웃고 또 비아냥대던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점점 많이 세워지니까 분노하고 심지어는 사람들을 습격하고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오죽하면 성벽을 공사하는 사람들이 칼을 차고 일을 했겠어요. 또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몇 번을 꾀어내려고 했고요. 돈을 써서 뇌물을 써서 거짓 예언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원수죠. 그런데 그런 도비야를요, 유다 귀족들은 그 도비야의 자녀들과 자기 자녀들을 정략 결혼을 시켜가지고 동맹을 맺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한심하죠. 한심하죠. 심지어 대제사장 엘리아십은 성전 제사를 위해서 성전의 각종 도구와 또 제사 물건과 또 여러 가지를 두는 방을 다 드러내고요, 도비야의 방을 만들어 버렸어요. 성전을 말이죠. 말이 됩니까? 어처구니가 없죠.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그걸 보고는 참을 수가 없어서 달려 들어가갖고 그 방 안에 있는 도비야의 물건을 다 발로 차고 내 던져버렸습니다. 아마도 얼굴이 빨개져갖고 다 짓밟고 다 던져버렸을 거예요. 이 모습을 생각하니 성전에 나왔는데 온갖 장사치들로 가득한 성전을 보고 우리 예수님이 의분이 나서 얼굴 빨개져갖고 채찍을 만들어 내리치면서 다 둘러엎었던 그 주님의 모습이 생각납니다. 그렇게 방을 정결케 하고 다시 하나님을 위한 제사를 위한 방으로 회복해 놓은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하나님의 성전된 자들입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 안에 도비야가 숨겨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도비야를 위한 방이 만들어져 있진 않습니까? 원수 마귀와 귀신이 틈타서 드나드는, 내 안에 들어와서 쉬었다 가는, 나를 유혹하고 무너뜨리고 가는 그런 방이 혹시 우리 안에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위한 성전이 그렇게 회파되어 있지 않습니까? 기도가 있어야 할 자리에 게으름의 도비야가 있지 않습니까? 믿음이 있어야 할 자리에 의심의 도비야를 품어두고 있지 않습니까? 찬양이 있어야 할 자리에 쾌락과 음란의 도비야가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 안에 물질 만능주의가 가득하고 돈보다 우리 하나님을 더 사랑하여 하나님보다 돈이 앞서서 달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불신앙이 있지 않습니까? 의심이 있지 않습니까? 다 내어 던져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삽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성전답게 회복해야 우리 영적인 숨통이 터집니다. 그래야 우리가 자랍니다. 그래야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우리의 신앙이 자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날마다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는 겁니다. 세 번째로 느헤미야가 보니까 성전이 버림바 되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성전을 섬기고 봉사하는 레위인들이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성전을 버리고 도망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받아야 할 이 몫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제사장들을 다 불러서 꾸짖고 온 유다에 명하여 다시 그들을 위한 곳간을 채우게 만듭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을 제자리에 불러서 다시 제자리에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에 서시기 바랍니다. 혹시 사명의 자리를 벗어났다면 그 사명에 다시 서야 합니다. 사명을 버리지 마세요. 사명을 버리고 도망치지 마세요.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를 떠나서는 우리의 거룩이 회복되지 않습니다. 항상 마음에 걸림이 있을 거예요. 아, 나 이거 해야 되는데, 아유, 시간이 없고 해야 되는데. 그건요, 그 마음이 떠나지 않는 건 그게 그 사람의 사명이기 때문에 떠나지 않는 거예요. 고민하지 마세요. 당장 시작하세요. 주님의 성전 곳간이 비어있지 않게 하세요. 도비야를 위한 마련된 방이 있거든 빨리 그것을 다 내어 던지세요. 여러분이 그 자리에 채워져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그 자리에 채워져야 하고 순종이 채워져야 합니다. 네 번째로 느헤미야는 안식일을 회복했습니다.
안식일인데 가만히 보니까 사람들이 포도주를 갖다가 팔고 사고, 또 두로 사람들이 각양 물건을 다 가져다가 장사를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와서 그것을 사고 뭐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귀인들을 불러 꾸짖습니다. 그 배후에 있거든요. 너희 조상들이 안식일을 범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던 것을 너희가 다 잊었느냐, 망각했느냐, 어찌 이러느냐 꾸짖고, 그 다음부터 안식일 전날부터 안식일이 끝날 때까지 아예 성문을 닫아 걸어버렸습니다. 아무도 드나들지 못하게 닫아 걸었습니다. 여러분, 주일은 말 그대로 주님의 날입니다. 우리 과거 어릴 적에는 우리 부모님들이 군것질도 못하게 하셨잖아요. 주일에는 주님을 온전히 섬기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주일만큼은 우리 주님이 무조건 우선순위여야 돼요. 가장 먼저야 돼요. 주일만큼은 우리가 단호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가 거룩을 회복하고 그 가정이, 그 자녀가 복을 얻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방 여인들과 통혼한 사람들이 있어요. 벌써 그들을 책망하고 몇은 데려다가 채찍으로 때려버리고 몇은 막 머리털을 다 뽑아버렸어요. 왜 그랬냐고. 이렇게 본보기로 머리털을 다 뽑아버리고 다시는 이방인들에게 딸과 아들을 주지 않겠다고 맹세를 시켰습니다. 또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의 아들이 산발랏, 이 산발랏은 아까 도비야와 똑같은 그런 호론 사람인데 똑같은 죄인입니다. 원수예요. 근데 그 산발랏의 딸과 혼인해서 이 산발랏의 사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제사장 가정이요. 그래서 그들을 쫓아내버렸습니다. 제사장직을 정결케 했습니다. 단호하죠. 단호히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룩으로 돌아오는 그런 걸음을 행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은 우리가 세상에서 분리되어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양다리가 아니라 우리 두 발이 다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거룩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물론 거룩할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거룩합니다. 믿습니까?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거룩합니다. 죄가 전혀 없어야 거룩한 게 아니라 주님을 믿는 자가 거룩한 거예요. 주님이 나의 죄를 사하심을 믿는 것이 거룩함입니다. 교인 숫자가 늘어나는 게 부흥이 아니라 우리 심령이 거룩한 게 부흥입니다. 주님을 영접한 순간 우리는 거룩한 자가 되었고, 주님을 위해 살아갈 때 너무나도 신기하게도 우리의 삶이 거룩해집니다.
그건 마치 칼이 강도의 손에 들리면 그것은 살인을 저지른 무시무시한 죄의 도구가 되지만, 똑같은 칼이 어머니 손에 들려지면 가족들을 맛있게 식사를 시키는 그런 요리를 만드는 도구가 되는 것이고, 의사 선생님의 손에 들려지면 생명을 살리는 도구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내가 거룩하게 되었으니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쓰여지길 바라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삶의 현장에서 일하기 시작한다면 그가 손대는 삶의 모든 부분, 삶의 어두움의 영역까지도 거룩의 빛이 비추어지는 것입니다. 그가 거하는 곳에 거룩의 영향력이 넓혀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사람들은 거룩을 원하지만 막상 자기가 진짜 거룩하게 될까 봐 겁낸답니다. 왜냐하면 피곤하게 예수 믿고 싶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그냥 대충 한 발만 건치고 예수 믿고 싶습니까? 그렇게 대충 신앙생활 하다가 주님 앞에 서시겠습니까? 대충 적당히 죄를 허용하며 세상과 타협하며 그렇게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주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사시겠습니까? 예수 믿는데도 한편으로 두려움과 죄책감 가지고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주님 안에서 거룩하게 살면서 거룩함에서 오는 담대함과 능력과 기도 응답과 우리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려지게 합시다. 내 안에 도비야가 발견되거든 단호하게 내쫓아버립시다. 사명의 자리에 섭시다. 그리고 주일을 거룩하게 주님을 위해 드립시다. 죄로부터 떠나 우리의 삶에 거룩의 영향력을 끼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거룩으로 다시 시작하는 우리 노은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드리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